오십삼 편 청바지 전체 수선을 해보겠습니다. 고급 청바지는 아닙니다만 살이 빠진 관계로 남자분 청바지인데 음, 체형이 약한 분이 입으시는 겁니다. 허리는 이 인치 반 줄이고 힙도 줄이고 밑통도 줄이고 쟁 밑통은 육 인치 사분의 일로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는 줄여야 될 겁니다. 이 정도는. 자, 그리고 힙, 허리까지 전체적으로 양쪽으로. 자, 그리고 먼저 번 영상 올릴 때도 그랬지만 청바지는 이 워싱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 워싱 끝에 있는 워싱 때문에 통을 줄일 때는 안쪽으로 많이 줄이는데, 이분은 워싱도 필요 없고 그냥 양쪽으로만 줄여돌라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할 겁니다. 뭐 워싱도 필요 없다는 분한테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어, 고객님은 비슷한 청바지를 두 개 가져오셨는데 여기 하고 요거 끝나면 또 다른 청바지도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작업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이 허리를 뜯어놨습니다. 자, 줄이는 양은 이 인치 반이라고 했으니까는 허리 중심에서 일 사분의 일, 일 사분의 일 표시해 놓고 커팅, 커팅을 하고, 음, 오늘은 길이, 길이만 줄이는 거 말고 전체 줄임, 줄이는 겁니다. 자, 이분은, 음, 남자분이라도 조금 체격이 왜소한 체격이라서 지금 이걸 보니까는 어디서도 한번 줄였는 청바지입니다. 자, 자, 그리고 이분은 처음부터 밑통을 육 인치 사분의 일로 정했습니다. 거진 일 인치 이상 줄여야 되는 밑통을. 그죠? 그리고 이 남자분들은 이 단에서 한 칠, 팔 인치 올라가면 종아리 부분입니다. 운동을 했거나 많이 했거나 그런 분들은 발목은 가는데 종아리가 굵을 수 있으니까 항시 청바지든 어떤 바지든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음, 칠 인치 이상 들어가는 이 종아리는 잘 없기 때문에 남자분들, 자, 여기는 지금 육 인치 사분의 일 같으면 줄이는 일 인치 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일 인치란데 일 인치 사분의 일 줄인데 여기는 일 인치 잡더라도 체크해 보면은 육 반밖에 안 됩니다. 이거 분명히 조심해야 됩니다. 일전에 먼저 번에 올렸던, 어, 제가 통줄임에서도 여기 허벅지통, 무릎통, 종아리통, 밑통 이걸 항시 체크해 놓고 메모해 놓으라 그랬는데 분명히 잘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좁게 줄여 돌라 했다고 여기는 무시해 뿌리고 이렇게 줄이면 나중에 입으면 종아리가 딱 맞거나 걷지도 못할 경우가 허다합니다. 밑부분을 밑통을 그래 줄여 돌라 하더라도 이 수선하시는 분이 그거는 잘 선택해서 해야 됩니다. 분명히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것도 한번 수선한 옷인데 지금 여기까지 수선한 표가 납니다. 근데 음, 늦지 없이 그냥 막 박았는 걸로 봐서는 좀 꼬인 이런 현상도 생깁니다. 안 편합니다 지금 이게. 자, 자, 그리고 그거는 일단 무시해 놓고, 자, 종아리 정도는 칠 인치로. 자, 그러면은 밑부분하고 그거 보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약간 위에 올라오고. 자, 그러면은 자, 윗부분 허리는 이 인치 반 줄였으니까 한쪽에 일 인치 사분의 일씩 줄이면 되죠. 일 인치 사분의 일, 일 인치 사분의 일 또 펴보면은 일 인치 사분의 일 펴보면은 사분의 삼씩입니다. 한쪽에. 여기 한쪽에 사분의 삼씩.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전부 합치면 네 군데 합치면 이 인치 반입니다. 자, 사분의 삼 윗부분의 표시. 자, 이 부분, 이분은 시, 청바지를 입어보진 않았고 본인이, 본인이 이렇게 해달라고 설정해 놓고 갔기 때문에 맞춰 들어가면 됩니다. 자, 힙은 사람 체형상 허리보다 좀 크기 때문에 조금 크게 일단 해놓고, 자, 요 정도 해놓고, 이 청바지 이어 뒤에 청바지 할 청바지는 또 힙이 이 같은 분인데 힙이 또 너무 크게 돼 있다. 그건 힙을 또 더 많이 줄여야 되고. 자, 방법은 위에 정리 밑에 정리해 놓고 맞춰 들어가는 겁니다. 자, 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 해놔 놓고 이 허벅지 통을 한번 봅니다. 이, 이 부분 허벅지라서 여기가 아니고 말하는 허벅지는 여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재봅니다. 십일, 십일 같으면 좀 좁은 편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분은 왜소한 체형이라서 십일 정도도 맞을 것 같고, 보통 남자분들이 왜소한 체형이라도 이 부분이 십일 되면은 무조건 체크를 다시 해봐야 됩니다. 자, 요런 느낌. 중요한 거는 밑통을 많이 줄여도 종아리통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해서, 체크해서 지금, 어, 칠 인치 밑으로 가면 절대 안 됩니다. 최소한 칠 인치 사분의 일, 그리고 칠 반. 이 발목 통은 좁아도 이 운동 좀 했는 남자분 종아리가 굵은 사람이 허다합니다. 그럼 잘 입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는 요렇게 밑부분 요래하고 올려서 요렇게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자, 요렇게 됐으면은 반대편, 반대편 다림질. 자, 요렇게 해놓고 먼저 했던 부분을 겹칩니다. 이렇게 분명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겹쳐서 요 부분 요렇게, 그 다음에 올라가서 또 요 부분 요렇게, 또 똑같이 놓고 요 부분, 자, 밑으로 당깁니다. 똑같이 들고 똑같이 요 부분 요렇게. 자, 그리고 힙 부분 똑같이 요렇게. 자, 그리고 허리 부분 사분의 삼. 자, 그러면은 자, 이어보겠습니다. 허리 힙, 허리 힙. 자, 밑부분은 사실상, 어, 다른 분들 영상에 보니까는 곡자를 뭐 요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분명히 맞습니다. 이, 이 곡자, 이 일명 나마코란 자는 사람이 힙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체형에 맞춰서 만들어나가 이렇게 놓는 게 맞는데, 이 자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사각 허벅지 통이 얼마 나왔냐, 종아리통, 무릎통, 이거를 반드시 머릿속에 놓고 바지 통 줄일 때는 어떤 바지인데 그걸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곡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더 힙을 이리 놓겠지, 이리 놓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놓고 또 반대로 이렇게, 그리고 이어고. 자, 그리고 밑부분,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종아리에서 내려오는 거, 이거 이 부분 체크하는 거. 남자분 칠 인치 미만으로 넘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자, 처음에 한쪽에 설정하고 반드시 겹쳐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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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중요하고, 이 허벅지통, 사각 허벅지통, 무릎통, 종아리통, 뭐 밑통은 어차피 정해졌으니까 종아리, 허, 무릎, 허벅지 이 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옷을 입었을 체형에 봐서 아, 저 정도는 종아리통이 얼마냐, 이걸 외워야 됩니다. 허벅지통은 얼마냐, 그 정도로 외워야 됩니다. 반드시 이, 어, 메모해 놓으셨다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음, 미싱 작업을 시작하면 되겠죠. 자, 미싱에서도 만납시다. 자, 허리 부분, 요 부분 좀 트대야 되겠죠. 반대편. 이 청바지가 끝나면 이어서 바로 또 청바지를 또 해보겠습니다. 요 청바지 색깔은 주홍색 빛 나는데 청바지 실은 다양하게 구해놓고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자, 윗부분 사분의 삼 박기 시작합니다. 자, 밑에는 주머니가 들어있기 때문에 두껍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못하면 바늘이 부러지니까 조심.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허벅지통이나 종아리통을 어, 수선하시는 분이 체크해야 되는데, 내중에 손님이 입어보시고 이거 안 맞다 할 때는 밑에를 그렇게 해야, 해, 해둘라 했잖아요. 이래 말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되는 걸 미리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자, 반대. 결과적으로 요 사, 그 영상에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요 밑부분에서 종아리가 약간 항아리 느낌입니다. 살짝은.
또 겹쳐서 어, 준비 작업 재단이 끝나면 겹쳐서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리고 오버록 처리할 때도 이 주머니에 있는 청바지는 어떤 청바지, 이 주머니에 있는 굉장히 두껍습니다. 여기는 그냥 잘못하면 바늘 다 부러집니다. 조심조심 천천히. 자, 자, 이 부분, 이 부분끼리 연결. 아까 시접은 잘라냈습니다. 연결. 중심 정확하게 맞추어서 연결. 자, 여기도 연결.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오버락 처리를 먼저 해보고 오겠습니다. 오버록입니다. 보통 어, 안쪽 시집 처리할 때도 이 원래 있던 실색상을 맞춰서 하는 게 정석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한번 수선했는 거고 밑부분도 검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로 바로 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주머니 부분 굉장히 두껍습니다. 천천히 손으로 돌려가면서 오버락을, 안 그러면은 아예 이 두꺼운 부분은 가위로 가위로 잘라서 하는 게 방법입니다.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 부분 천천히 가위로 자르든지. 기계라고 오버록이 굉장히 튼튼한 것 같아도 안 그렇습니다. 조금만 두꺼운 데 지나가면 금방 바늘이 부러집니다. 자, 마무리. 자, 주머니 쪽에 오시면은 무조건 조심. 굉장히 두껍습니다. 천천히 손으로 돌려가면서.
아, 바늘이 부러졌습니다. 자, 시접 다림질해서 청바지 미싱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다리시고, 이렇게 바늘이 금방도 부러지는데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두꺼운 데는 천천히, 아니면 시접을 가위로 잘라서 하든지 아니면은 손으로 두꺼운 부분은 천천히. 청바지는 대부분 이 주머니 있는 부분 두껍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 청바지 허리 붙이는 부분, 이 부분도 음, 바로 끼워서 박는 방법하고 먼저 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침을 먼저 해서는 방법이 있으니까 시침을 반은 시침을 하고 반은 그냥 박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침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반은 시침을 하고 반은 바로 끼워 박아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원래 박음선보다 한 눈금 올라가서 요렇게 시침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시침이라 하는 것은 끼워 박기가 곤란한 분들을 위해서 허리를, 오비를 들어서 안쪽 시접을 갖다가 박는 걸 시침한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해서 청바지 미싱에 스테치하고 고리 달면 이거는 끝입니다. 자, 그러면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양옆에 스테치. 자, 그리고 시침했는 허리는 미리 해놨습니다만은 이렇게 스테치를 합니다. 아까 여기까지 뒷중심까지 스테치를 시침을 해놓은 부분을 스테치했고, 또 여기서는 연결해서 끼어박기, 밑부분을 항시 당겨 들어가기 때문에 당겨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송곳은 이렇게 밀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뒷중심에 스테치 연결. 자, 그리고 고리바퀴. 자, 고리바퀴입니다. 뒷고리바퀴. 두꺼운 부분은 망치로 좀 두드려서. 자, 지금은 일단 끝났는 상태입니다. 청바지 수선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청바지 미싱, 전용 미싱, 육사공 미싱이란 미싱하고, 어, 실도 청바지 전용 실을 이십 수, 삼십 수를 이렇게 조금 많이 구입해 놓고 하시면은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림질에서 끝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처리를 했으니까는 여기서부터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 다림질의 최고 조건입니다. 모양이 휘어졌으면 휘어졌는 대로 이렇게 스테치도 골고루 잘 됐나 확인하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 이렇게. 수선인데 뭘 그렇게 이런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힙 라인 이렇게 저쪽 편 힙라인, 반대편 힙라인 이렇게. 그리고 자, 다림질 하는 방법은 신사복 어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러면은 밑단하고 요래 연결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쪽은 올려놓고 반대로 펴서 이렇게 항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자, 또 요걸 반틈 접고 밑부분을 빼내고 한쪽을 다릴 필요 없으니까 뒤집고 이렇게 이렇게 신사복처럼 청바지니까 펴지진 않겠지만은 다림질하는 시집분이라도 편안해 놓고 이렇게. 수선 다림질 왜, 왜 하냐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다림질까지 깨끗하게 끝내야지만이 올바른 수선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요거 이어서 또 이 고객님 청바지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